아니구나. 왜? 싫어.
어우, 잼민이랑 급식충 왜 이렇게 시끄럽냐? 야, 잼민이.
참 왜? 왜? 야, 기울이 가만히 있는 기울이는 왜? 기울이.
이마도 아까 시끄럽게요.
엄돈이 아빠.
응?
아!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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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살려, 살려주세요, 살려, 살려, 살려주세요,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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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
저 급식충. 저기는 급식충, 여기는 잼민이.
그 다음에 삼촌은 자민이. 오늘은 오늘은 자민이는 우리 아!
소리 지를 거야? 소리 지를 거야? 안 지를 거야? 어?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야, 니 저거 챙겨놔서 또 안 들어갈라.
어쩌라. 이 사람이 승현이 오빠야?
응.
이 사람이 정우 오빠야?
현탁이. 어.
현탁이라고?
아니, 그래서 어, 오빠야.
왜 현성이 오빠랑 혜성이 오빠가 없어?
어? 혜선? 박혜선? 박혜선 기억난다.
어쩌라고
내 맘이지 어쩌라고 내 맘이지 어쩌라고 어쩌라고 내 맘이지 어쩌라고 내 맘이지.
넌 싫어. 아니 왜?
그게 자동가.
니 이제 잘한다.
이모 이모 근데 쌍수 언제 했다 그랬지? 어?
니하지도 안 하고.
그러면 재수는 한 번도 안 했어? 헐. 어쩌라고
내 맘이지 어쩌라고 내 맘이지.
응 싫어.
나도 싫어.
어쩌라고 내 맘이지. 어쩌라고 내 맘이지.
몇 살이야? 와.
극스맨 한 개.
어? 그럼 얘랑 나이 똑같은 거 아니야?
음.
효진 이모한테 또 톡해봐라.
왜?
효진 이모한테 톡해봐라.
싫어.
<laughs> 왜? 해봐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좋다고 다 떨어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 맘이지. 연서는 몇 살이냐?
이제 육 학년 되는 거 아니야?
어? 몇 살이냐?
육 학년.
와. 대단한 걸. 아휴.
중이.
와!
야.
대박.
조용히 해.
이게 배라고? 나 이거 이게 배.
응, 싫어.
나도 싫어.
이기훈이는 몇 학년 되는 거 물어봐라.
사 학년?
기훈이 사 학년 돼?
네.
아이고, 마 다 컸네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아,
올라갈래. 어, 이분 뭔데? 누구야?
아.
어, 이분 뭔데? 출양. 야, 성산을 따라서. 와, 이거 진짜 멋져.
양념게장은 어? 야, 양념게장은 얼마나 양념 먹어주면 그것도 너무 오래 놔.
응? 그럼 언니 그거 언제 나?
아까도 안 가.
아니, 좀 게장이지.
아니, 오래 놔두면 안 된다고 태야. 게장은 너무 오래 놔두면 안 돼.
오, 칼이다. 씨. 칼이다.
엄마가 내 집에 가고.
야, 싸워라!
이, 이게 신 그거 해가지고 어떻게 그걸 먹어?
난 먹을 수 있어. 나 껌도 먹을 수 있어.
아,
이모 가기 싫지?
그래.
집에.
아, 진짜. 속상하다, 진짜.
<laughs> 제발 여기서 하룻밤만 자자.
아, 너무, 너무 많아.
아니, 이모 내일 아침에 일찍 올 거 아니야?
아, 그래도.
아니, 왜?
어쩌라고 내 맘이지.
나 이모 이제 괴롭힐 때 잔다 해야지. <laughs> 뭔가 이렇게 흥정할 게 있을 때 돼야.
그럼 누나가 여기서 다.
그러니까, 진짜 가.
싫어. 싫어. 싫어.
근데 누나, 무한의 계단 몇 가지 갔어?
어, 태희가 요새 자고 산다 소리도 다 하고 이제 어 둘 냈어요.
나, 응. 어, 몇 가지 갔어? 칠백이십오. 아, 별로 아니네. 우리 아빠 촌.
태희야. 어?
우리 아빠 촌이야.
시작한다 살다가 태희가 자고 가자 소리도 다 하고 괴롭히려고 하는 괴롭히려고.
몇 가지 갔어? 한 번에 가고 싶었는데. 그 아빠한테 해달라고 해.
자고 이모 이모부 있으면 이모
아, 이십오 초. 아니? 삼십오. 너 얼마짜리인데?
이모부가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가만히 있었더라마.
야, 근데 근데 누나 거기에 음료 있어?
그래 조금만 툭 틀리면 집에 가자 막 사람 못 살게 안 봐도 뻔하다.
응? 음료. 무한의 계단에 음료 없어? 나 없게 해줄까?
아니.
나 있는 거 많아. 그 특수 캐릭터에서 이벤트 있어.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 맘이지. 어쩌라고 내 맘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태희야, 네가 시작하니까 태희가 같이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 맘이지.
안돼, 앞에 사람 갔나? 아버지.
자. 야, 일부러 그러지. 어휴, 태희야. 네 길이랑 똑같다.
수준이.
아,
제발 도착하자. 이제 부서졌어. 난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. 안 돼! 뛰어내렸다. 오, 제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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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제트, 제트, 펫이다.
어쩌라고 어쩌라고 내 맘이지. 어쩌라고 내 맘이지. 어쩌라고 내 맘이지.
응. 응, 나 죽어. 나 죽어. 나 죽어. 살려, 살려.
아니, 이거 어디다가 떼는 거야?
됐다, 도착했다. 와. 과연, 그냥 끝까지 통과할 수 있을까?
어. 아니, 어디에 뜨는 거냐고.
엉덩이가 그 밑에 근데 여기서
어, 어, 어. 아까 설명한 거야. 어쩌라고
응?
이모 이거 어떻게 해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오, 피했다. 어쩌라고 내 맘이지.
코끼리 이모! 이거 어떻게 살살한 거 해라. 살살 해라.
제일 아프대.
고등학교 사람, 고등학교 사람.
그래, 이거는 이렇게 해서.
아니, 좀 잘생긴.
어, 왜 안 돼?
이모
어?
나 열심히 하는데?
야, 니 엄마가 해서 누가 해야 된다. 언니 아픈데.
살살 약한 거 하라고! 잘하지?
제발 아픈 거 해주세요.
나 안 아픈데? 어쩌라고
내 맘이지 어쩌라고 내 맘이지.
어쩌라고 내
음, 근데 기분 나빠.
선생님이 저같이
그, 그, 그런 비 이뻐 지금 좋아하는 지금 좋아하고 그 집도 나 못 지지.
응, 못 죽이고, 응, 뜻밖이고, 응, 나가 이제. 아니, 하지 마!
어?
딱 네 시에 가자.
뭔 소리야?
오키동키 라이키.
이모도 살살한 거 맞아? 느낌도 안 나는데.
육 번 어? 육 번 해놨는데 지금 저기다 저기. 육 번 해놨는데 그러니까 몇 번 해놨지?
이번 해놔야 되는데.
하나도 안 아파. 그런 거 같아.
아이고.
육 번 해놨는데.
하나도 안 아파.
비켜봐, 엄마만 해보자, 걔.
왜?
백 개다.
반대편만 보고 엄마 아프면 아픈지.
어.
비켜봐. 니는 잘 참는 건지 안 비켜봐.
아, 일단 아프다. 내 살이 있는데도 아팠다.
나 하나도 안 아픈데? 좋구만.
비켜봐, 한번 해보게.
아니, 왜? 좋은데.
니 이제 안 해도 된다.
싫어, 나 이거 하나 하고 엄마가 해.
언니, 이거는 어떻게 빼는 거야, 성경을?
약이 내려갈 때 내려갈 때 이거 하고 저거 하고 다 걸렸어요.
니 똥 먹나 혹시?
여타집이 저타집이 안 안 그 그런 비 이뻐 나 죽이고 싶죠. 나 못 죽이죠?
어.
어쩌라고 내 맘이지, 어쩌라고 내 맘 펀치지. 다른 팀이 많으니까 빨간 팀. 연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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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타. 진짜 근데 안 아파? 그니까 내가 아프게 해줄까?
아니야.
그 누나 원펀치 하면 돼.
사오면 되나?
아프게 해줄까? 진짜 아프게 해줄까?
니 그거 하고 여기서 하룻밤 자고 온나? 엄마 내일 태우러 올게.
싫어. 회의 없이 너가 뭐 한번 자보잔다.
큰 이모가 반대한다.
여기서 여기서 자고 가요. 그 여기 자고 가요 그냥.
큰 이모가 반대한다, 태희야.
그 여기서 그냥 자고 가요.
반대해도 내가 재줄게. 할머니 방에.
저도 저, 저는 오늘 혼자 잘 거예요.
응?
저 오늘 혼자 잘 거예요.
너희 다 먹었어? 너 어제도 혼자 잤잖아.
그 언니도 혼자 잔다니까.
오늘은 아빠 오는데?
아, 그 아빠랑 삼촌이랑 거실에 같이 자면 자라고 하면 되죠. 그 오늘 어쩔 수 없지. 그러면 어쩔 수 없지. 끝나겠습니다.